현재는 바람도 그렇게 강하게 불고 있지는 않고요. 앞선 두 번의 라운드는 모두 다 잔여 라운드가 남았었지만 오늘은 정상적인 플레이가 다 되고 있습니다. 이동민의 두 번째 샷.
아, 네.
지금 167m였는데요.
그렇죠. 17번 홀에서 그린을 살짝 벗어나긴 했지만 그래도 거의 미스 없이 그 높은 그린 적중률을 보여줬고요. 네, 옆에서 지켜보던 이동민 선수의 캐디도 오늘 너무 이동민 선수가 플레이를 잘해줬는지 또 격려를 해주고 있습니다.
예. 이동민 선수의 이 퍼트 결과에 따라 챔피언조의 편성과 그리고 선두권의 변화가 마무리되겠는데요. 들어가면 공동 선두로 최종 라운드를 출발하겠습니다.
이번에는 또 역그립을 잡았네요. 장갑은 벗었고요.
또 한 번의 변화를 선택했습니다. 네, 들어갑니다.
됐습니다. 네.
가장 기분 좋은 피날레, 공동 선두로 마무리하는 이동민입니다.
오늘 이동민 선수가 샷도 좋았고 퍼팅도 어제보다 훨씬 잘했습니다. 이 마지막에 이 버디로 상당히 만족감을 느끼면서 경기를 마치고 있습니다.